선생님, 이거는 저 제 개인적인 얘기인데요. 제가 제 주변에 그 환갑잔치 못하고 이렇게 돌아가신 분이 계시대요. 근데 그분의 원혼이 좀 이렇게 맴돈다 해야 되나? 깃든다 그러나? 그러고 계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 그거 똑같은 거예요. 제가 이제 그, 그 유튜브, 유튜브에 이제 일반인들이, 어, 조상님들 위해서 뭔가를 해드리고 싶은데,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또 나오는데, 그 할머니가 그렇게 한 것처럼 그렇게 하셔도 일반인 무방합니다. 근데 단 옷 사시기가 굉장히 애매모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가신 사람들 기준으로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야 되고 이렇게 사야 되고 이런 거 모르니까 그거는 영신암 괴롭혀도 돼요. 그런 경우는 예를 들어서 성주훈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도 내용이 나와 있고 댓글 몇백 개의 댓글에도 답이 있기 때문에 굳이 똑같은 질문을 하니까 제가 너무 힘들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어, 약식천도제 같은 경우는 영신암한테 댓글을 달으셔도 되고 문자를 보내셔도 돼요. 근데 단 전화질을 하시는 분들이 예의가 아닌 것이지. 또한 새벽에 다섯 시에 또 전화 정말 정말 화가 납니다. 하지 마세요. 그건 아무리 어, 친해도 새벽 다섯 시 안에 이제 몰라 남녀간에 달달하게 사랑해서 어, 자빠자자지 못해갖고 보고 싶어갖고 또, 또 보고 싶어갖고 지들끼리 전화질하는 거랑 똑같은 거 그건 모르겠어. 뭘 그 사람 인식이도 하고 바로 끝나서 이제 어 나도 치카치카 좀 하고 좀 잠깐 눈 좀 붙여야 나도 아침에 업무를 보는데 그렇게 전화질하고 문자질하고 예의 어긋난 겁니다. 정말로 정말 깝니다. 제가 나한테 새벽 다섯 시에 이거 문자 보낸 사람들 전화번호 가려서 깔 겁니다. 조만간에 카카오 스토리 보세요. 당신이 얼마나 양심 없는 사람인가를. 자, 그러니 약식천도제는 문자 보내셔도 돼요. 왜 문자를 보내셔도 되냐면 사주를 물어보면 안 알려주죠. 어, 사주는 안 되고 돌아가신 사람 기준에 옷을 장만할 때 그 다음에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해야 되는지 사실 일반인은 그거 구분 짓지 못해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어떤 분한테 제가 이제 그거를 알려드렸는데 충분히 알려주셔도 음식을 조상님들 물론 저희가 돈을 받고 굿을 할 때는 굿당이라는 곳을 가기 때문에 가일 세 개 이렇게 놓고는 할 수가 없어요. 돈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박스로 케이케로 쌓는 것이고 일반인들은 형식만 그대로 갖춰서 상차림을 해드려도 돼요. 근데 보세요. 요즘 환갑잔치를 안 하시잖아요. 환갑잔치를 오래 살기 위해서도 어 그렇다고 이제 속설에 그러기도 하고 또 말들이 저도 어 예전에 이제 엄마 아빠 환갑일 때 환갑잔치 아우 하지마 이번에 하지마 여보 미양이 엄마 하지마. 그래서 왜 왜 안 해 아빠 그랬더니 요즘 안 하는 추세래.
요즘은 안, 해, 안 하는 추세라고 하지 말래. 그래서 어, 왜 그러지? 오래 산다고, 오래 살기 위해서 그런 거야 결론은. 그런데 환갑잔치를 어, 못하고 돌아가신 영혼들 있잖아요. 정말 안쓰러워요. 그러면 그분들은 해드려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점을 보러 가면 어, 어떻게 하다 보면 짠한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점사를 보다 보면 아버지나 엄마가 혹은 뭐 집안의 어르신 중에 어느 분이 환갑잔치를 못하고 돌아가셔서 점사를 보다 보면 실리기도 해요. 그러면 이걸 갖다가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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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쳐줘요. 그래서 요걸 그대로 조상님 옷을 이렇게 이렇게 사서 약식천도제 플러스 제사 지내는 거 있잖아요. 제사, 왜냐면 제사로 얘기를 해줘야 어, 손님들이 알아들어요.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못 알아들으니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약식천도제 플러스 일, 그 다음 제사 지내는 상차림 이. 여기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아이들 돌잔치든 환갑잔치든 잔치하면 잔치상이 틀리잖아요. 그러면 어, 이분들도 환갑을 못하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분들에 위한 음, 잔치를 사갑이라 그래요. 죽을 사자를 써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사갑 맞이 잔치를 해드리는 거예요. 살아있을 때 못 받아갖고 돌아가셔서 무당이 어, 문복을 해보니 그게 한이 된다 라고 하는 무당이 있을 경우에, 근데 이 무당이 어, 돈 천만 원 가져와, 이천만 원 가져와 이래서 한이 되고 원이 돼서 망자가 떠나지 못해. 그러니 너희 집은 어, 환갑잔치 못하고 죽은 어, 너희 아버지나 너희 엄마 때문에 그러니 돈 가져와서 구태에서 엄마 사갑맞이를 해드려. 그러면 어, 금전이 있는 분들은 해드리면 됩니다. 그렇지만 금전이 여의치 않은 분들은 아까 말한 약식청도제 일, 이, 제사 지내는 상차림, 어, 여기에 삼까지 포함되는 게 잔치상, 어, 그거를 해드리면 돼요. 그래서 상을 차려서 사갑맞이, 어, 요렇게 해서 엄마 환갑잔치 못했는데 이미 지났잖아. 엄마 환갑이든 아빠 환갑이든 이미 육십한 세가 넘어서 그 생일달이 지났잖아. 그런데 그걸 갖다가 무당이 얘기한다는 건 이미 지났는데 어떻게 되돌아갈 수는 없잖아. 그러면 그거를 이제 사갑맞이로서 이미 지났지만 요때 상 차려서 거기다 이렇게 쓰면 돼요. 무당들은 우리는 경을 하잖아요. 사바세계로 남선부주. 우리는 이렇게 하면서 축원을 하잖아요. 어? 사후의 세계가 십만장 내 오늘 들어서서 자 오늘은 금일은 다 이것은 이러한 정성이고, 저희는 그렇게 하는데 일반인은 못 하잖아요. 편지 봉투에 이렇게 편지 봉투를 준비를 하셔서 엄마가 아빠가 혹은 어떤 망자님이 지금 나이로 계산해보면 어, 육십삼 세든 칠십이든 그걸 못하고 돌아가셨어. 그러면 마찬가지로 환갑만 아니더라도 치, 칠순잔치도 못하고 돌아가신 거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칠순 잔치는 하시잖아요. 근데 칠순 되기 전에 돌아가신 분, 그쵸?
칠순잔치 똑같은 거니까 괜히 이거 환갑잔치만 된다? 아닙니다. 사갑맞이라는 건 칠순도 되는 거고 팔순도 되는 거예요. 팔순잔치 하기 전에 한 칠십구 살에 돌아가셨어. 하셔도 돼요. 어, 어, 칠십, 저기 칠십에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막 칠순잔치 해야 되는 도, 돌아가셨어. 다 포함된 거예요. 환갑이든 어, 칠순이든 팔순이든. 근데 왜 환갑잔치로 예를 드냐면 환갑잔치는 안 해 드시잖아. 어, 근데 거의 칠순, 팔순 해 드시잖아. 근데 환갑잔치도 되기도 전에 돌아가신 분, 그러면 그분 되기 쉬워. 어, 환갑 하기 전에 돌아가셨어. 좀 있으면 환갑이야. 엄마가, 아빠가 혹은. 그러면 그거는 돌아오는 생일달에 엄마 아빠 환갑이란 말이야. 그때 맞춰서 하시면 돼. 근데 이제 환갑 못하고 돌아가셨어. 육십오 살 됐어. 음, 그분들도 마찬가지야. 여기다가 그 나이 몇 년생 살아계셨으면 몇 년생 몇 월 며칠이야. 그러면 거기다 몇 년생 몇 월 며칠 쓰시고 내가 살고 있는 주소 쓰시고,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나라 조자지만 보는 백천조씨예요. 그러면 나라 조자 쓰고 백천조씨에 어쩌저쩌저쩌저쩌 해갖고 몇 월 며칠 이렇게 해갖고 오시는 조상님들 많이 오셔요. 그러면 이 환갑도 마찬가지예요. 사갑맞이도 옷을 어떻게 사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약식천도대처럼 이분을, 이분을 위한 옷 한 벌을 제대로 사는데 사갑맞이 경우에는 옷을 일반 조상님들 옷보다는 조금, 어, 조금 더 비싼 걸로 이분 목만, 이분 사갑맞이를 해드리는 거니까 이분 옷은 조금 더 좋은 걸로 하셔야 돼. 속고쟁이, 속바지 이런 내, 뭐 양말 이런 거 다 같이 팔어. 이분 것만 몫을 따로 잡아서 하되 같이 오시는 조상님들이 있어요. 그런 것도 모르니까 그거는 또 문자 주셔도 돼요. 그럼 제가 문자를 알려드릴게요. 어, 문자로 주시고 아니면 제가 승질 급해서 아마 전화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환갑이든 칠순이든 팔순이든 못하고 돌아가신 분들이 계셔서 이분들한테 왠지 짠해. 왠지 좀 뭔가를 해드리고 싶어. 음, 아유, 그렇게 일찍 돌아가실 줄 알았으면 환갑이라도 해드릴걸. 이게 못한 게 살아있는 자손으로서도 솔직히 신경은 쓰셔요. 쓰여요. 어디 가서 점 봤는데 환갑잔치 못하고 돌아가신 어? 조상님 때문에 그래. 그거 아니더라도 살아있는 자손 자체가 우리 아빠는 이거 환갑잔치 못하고 돌아가셨는데 신경 쓰이긴 하거든요. 그럴 때는 약식천도제, 합작, 제사, 잔치 합작으로 하셔갖고 그 망자님 당사자 옷만 훌륭하게 조금 더 좋은 옷으로, 어 선생님 꼭 조상옷 아니어도 저는 어 이게 한복 아니어도 그냥 평상시 아버지가 엄마가 좋아하시는 이런 옷으로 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오케이, yes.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머지 분들은 취향을 모르잖아요. 오시는 조상님들은 그거는 불교용품에 가면 또 파니까 저한테 문자를 주셔갖고 어떤 거 어떤 거 거기에 올릴 그런 재물도 있으니 문자 주시면 알려드릴 건데, 어 그분들 살아 이제 살았을 때 말 이런 옷 입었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 그것도 그러니까 일반 복도 괜찮다는 거예요. 사갑맞이인 당사자인 분은 그렇게 해서 사갑맞이 해드리면 흐뭇하실 거예요. 금전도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그냥 평상시에 지내는 제사 거기에 뭐 제사에는 막 잡채 이런 거 안 넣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잡채 평상시에 통닭 좋아해. 통닭 회 좋아해. 어, 회 넣으셔도 돼. 어, 케이크 케이크도 참 좋아하셨는데 케이크 넣, 넣어도 돼. 막 그 누가 다 혼자 있어. 그럼 양식으로 어 이게 컵케이크 같은 거 조그만 거 그것도 지혜로워야지. 잡채도 너무 많이 하면 막 두고두고 먹을 것도 아닌 이상. 그러니까 회 좋아해. 다 된다는 거야. 다 된다는 거야. 잔치상에 올릴 수 있는 거. 어 얘로 어 닭발 되게 좋아하시는데 다 돼요.
족발도 되나요?
족발도 돼요. 어, 닭발 좋아하시는데 닭발도 됩니다. 이거는 무슨 죄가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잔치예요. 닭발도 돼요. 김치도 돼요. 뭐든 다 돼요. 왜? 잔치에 잔치. 근데 어떤 또, 또 누가 또 그러겠다 무슨 닭발을 올리냐고. 예를 든 겁니다. 나 죽으면 너는 꼭 나중에 나, 나 죽으면 닭발을 꼭 올려줘라. 나 닭발 좋아하니까. 어, 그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편안하게 해서 내 마음도 편하지만 망자님이 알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신 사후세계에서 나는 사갑맞이를 충분히 받았다 흡족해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들으시면 근심으로 어, 귀담아 드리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을 때, 그리고 내가 해야 뭔가 시원하지 않겠습니까? 내 손으로 내가 나의 조상님들을 위해서 내가 음식 장만해서 손수. 또 어떤 사람도 이거 음식 못하는데 그럼 하지마! 무슨 맨날 컵, 종이컵을 해도 돼요? 뭐 햇반으로 해도 돼요? 없는데 아주 그냥 웃겨 죽겠어. 그게 무슨 정성이야. 안 하는 만 못하는 거야. 그리고 물어볼 건 물어봐야지. 은박지에다 해도 돼요? 지혜롭게 하세요. 지혜롭게. 원룸에 사는데 정말 접시가 없어. 물론 해도 무방해요. 무방하지만 그 물어보는 그 처사술이 웃기잖아. 아니 쌀은 꼭 햇반에다 해야 돼. 밥은 헤쳐먹으면서 조그맣게 오물조물 씻어갖고 밥이라도 지 정성껏 해야지. 그걸 나한테 무슨 햇반을 사다가 어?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놔도 되냐고. 정말 괘씸하더라. 살아있는 내가 들어도 어, 정말 괘씸해 그거는. 살아있는 내가 그 역관장이지. 들어봐봐. 무슨 어디다 대고 햇반을 갖다가 그걸 그것만큼이라도 인간한 정성껏 쌀 씻어갖고 냄비밥이라도 해갖고 어? 라면을 끓여 먹으면서 넌 라면 끓여 처먹을 거 아니니. 나 그, 그 하여튼 짜증나서 뒤지는 줄 알았어.
냄비밥을 해갖고 정성껏 그거 퍼갖고 해야지. 얼마나 지혜로워. 그 머리 그냥 하여튼 머리가 남으면 손발이 고생한다고. 그런 사람 때문에 갑자기 뚜껑 팍 열리네. 정말 힘들어 그런 사람들. 그렇게 해서 해드리면 살아있는 나도 만족스러워. 내가 못 해드려서. 니들은 살았을 때 생일잔치 꼭 하잖니. 본관로 옷 입고 그런 똑같은 거야. 마음에 저리고 에휴 그다음에 오래 살라고 환갑잔치는 안 해서 추세가 그래서 못 했는데 어, 괜히 나도 찝찝하고 가신 분도 그렇고 그렇게 해드리면 되고 또 칠순도 마찬가지고 팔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지혜롭게 어, 알뜰하게 정성껏 마음만 가득하시면 다 흡족하셔요.